안녕하세요. 오랜만 아니지만 오랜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라이더 빙고 3회차의 날이 밝았습니다. 저번 2회차 때 하급 빙고를 전부 클리어해서 이제 중급 빙고가 나왔는데요. 중급 빙고부터는 표지판 방식이 아니라 패널 방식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클리어한 패널은 그 색이 칠해지는 식으로 될 겁니다. 일단 이게 중급 미션들이고요. 여기부터는 되게 미션별로 난이도 편차가 되게 커지네. 내가 정하긴 했지만. 아, 그리고 저번에 했던 보상입니다. 이렇게 라이더 서킷 20개랑 blank 라이더 워치. 아, 그리고 그 몬스터 생성기에서 나오는 건 심의로 받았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지금 잡을 건 아니지만 몬스터 생성기는 미리 설치해두고 가죠. 뭐야. 아, 깜짝이야. <laughs> 난 또. 아, 이번에 이렇게 라이더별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자 정리한다고 했으니까 해야지. 일단 미션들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 중 한번 봐볼까요? 뭐가 있을까? 일단 판도라 타워 에볼토 저거는 뭐 금방 할 수 있으니까 좀 넘기고, 최강의 부계정, 서로 다른 최종, 아, 맞다. 최종 폼 하니까 생각났다. 우리 프트티라 콤보 그거 찾으러 가면서 이것도 합시다. 그리고 극한의 속도 뭐 지옥 가야 되네 어차피. 저 그럼 바로 지옥 가자. 아, 맞다. 피니시 스트라이크 위자드링 이걸 얻어가지고요. 좀 저희 빨리 날 수 있게 됐어요 이제부터. 일단 인피니티 상태로 이걸 한 번 더 써주면 이렇게. 이게 속도는 빨라. 일단 바로 지옥 요새에서 프트티라 콤보 찾아볼까? 오, 찾았다. 일단 하나. 찾았다. 두 개. 두 개 정도면 될까? 두세 개 정도 찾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오, 와, 뭐야, 여기. 다섯, 에? 다섯 개. 와. 야, 됐다, 이 정도면. 야, 세 개가 한꺼번에 같이 있네? 와우. 그럼 다음은 라이오 트루퍼 몇 마리만 좀 잡고 가자. 라이드 플레이어랑 라이오 트루퍼랑 너무 닮았어. 생긴 게. 색감이. 어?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어? 라이오 트루퍼. 맞네. 친구야, 우리 얘기 좀 하자, 잠깐. 뭐야, 얘. 빨리 나와. 아우, 좀. 어? 뭐야, 저것들. 어? 폴스 오르페네크. 키바! <clears throat> 키바! 어? 싸우지 말자, 우리. 좀 사이좋게 지내자고. 아, 나쁜 놈아. 됐어. 챙길 거 다 챙겼나? 어디 보자. 일단 이거 얻었고, 오가 벨트 얻었고, 얻은 뭐야 근데. 미션 매물 많다. 예, 좋았어. 이제 가도 되겠다. 잠깐, 잠깐. 엑셀 폼이 필요해. 나한테 필요한 건 엑셀이었어, 생각해보니까. 아, 엑셀 폼이었네. 아이.
이거 말고 엑셀 폼을 달라고. 엑셀 폼을. 타이즈가 의외로 귀찮은 편이구나 되게. 딱히 야생은 해본 적이 없고 그냥 소환해서 싸우기만 해봤으니 하긴 난리가 없지. 다음 폰은 참 대단해. 이런 더운 데서 살고, 응? 다들 이열치열 정신이 그냥 몸속에 깃들어 있구나. Dangerous 좀비에? 어? Unfinished도 주네? 원래 그랬었나? 아니 진짜 엑셀 폼 말고 다 주는 것 같아 정말. 그 아낌없이 퍼주는 마음으로 엑셀 하나만 퍼주면 안 될까 정말? 아니면 그냥 일단 그 미션은 보류할까? 아 그래도 빙고 한두 개 정도는 해야 되는데. 이제 한 녀석만 더 잡아보고 안 나오면 튀자 그냥. 두 녀석 더 잡아야겠네. 아우. 계속해도 그냥 소모전이니까 일단 돌아가자. 일단 예, 아 이거 해보자. 자, 뭐가 봉인되어 있을지. 고! 흐이! 자, 과연 트리케라, 티라노, 스테라, 티라노. 오, 야 엄청 많이 나왔네. 좋았어, 이 정도면 됐어. 그럼 일단 최종폼 위자드 인피니티로 하나 했었고, 그 다음은 일단 가기 전에 메다가브리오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이야, 콤보 무기인 메다가브리오는 완성. 아니 왜 꼭 내가 뭐 변신하려고 하면 비가 내리냐? 너무하네. 자, 나와라. 아 맞다, 이거 블랭크 얘네들 상대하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clears throat> 그 제가 혼자서 녹화 안 하고 자원 채집을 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심의가 나와가지고 계속 때리길래 방해해가지고 계속 때리면서 방해해가지고 제가 걔를 없앴어요. 근데 뭐가 나왔는지 알아요? 북게이트. 북게이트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버려버렸는데. 아 눈물 난다. 잠깐만. 씨, 생각하기 짜증나네. 아니 그렇게 어? 그렇게 때려잡을 땐 안 나오다가 한 녀석 잡으니까 나온다는 게 말이 돼 지금? 응? 이게 확률적으로 말이 되냐고. 장난해? 아, 난 역시 가만히 죽치고 앉아가지고 하는 건 성미 안 맞는다. 비와도 변신은 해야겠다 그냥. 어? 북게이트 뭐야? 언제 나왔어? 변신이나 해보자. 변신! 가면라이더 오즈 프테티라 콤보 변신 완료. 야, 의외로 별거 없다 스펙은. 이거 메달 먹이는 거 가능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랜드 오브 레이지였나?
와우. 와, 한 대 칠 때마다 그냥 데미지 꽤 그래도 확실히 인피니티가 더 세긴 하다. 여러분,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북게이트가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가볼게요. 거기로는. 어이, 어이없어. 아니, 언제 얻은 거야, 방금. 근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오, 여기, 아니, 또 난, 오, 여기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기. 전지전능에서의 조각. 부수는 게 여기였나? 됐다. 여기를 부수면 나타나는 비밀의 방. 좋았어. 째자. 단숨에 세이버 자원 많아졌어. 일단 이거 같이 한번 해보자. 자, 뭐가 나올까? 연예검 도로시랑 시국검 카이지. 응? 뭐야 이거? 수세검 나가래. 이거면 됐다. 그 다음에 이터널 피닉스, 효무, 이카즈치, 그리고 사이코? 오! 관광검 사이코. 야, 이제 이거면은 뭘 어떻게 해볼까? 일단 최종 폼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무한 아이콘 무겐 아이콘 써야겠다 그냥. 귀찮게 여러 개 만들지 말고. 자, 됐고, 그 다음은 일단 변신!
海岸俺
자, 됐고, 그 다음은 세 번째 최종 폼. 인간의 가능성은 무한대라고 했나 근데? 맞는 말이긴 한데 약간 좀 변신!
超海岸無限。
자, 위인 3명의 힘한테 지는 가면라이더 고스트, 이름이 뭐더라? 무겐 아이콘. 무겐? 다마시? 보스나 불러서 싸워볼까? 딱히 불러서 싸울 필요 없긴 한데 시국검은 약간 써보고 싶어. 얘로 해야겠다. 자, 프리미티브로 바로 가자. 야, 연기화 능력이라도 써봐. 어? 좀 피해봐. <clears throat> 쓰네, 진짜. 호이, 호이, 허. 아우, 야, 야, 좀 아슬아슬했네? 와.
오, 연애검 노로시, 곤충 대백과 그 다음에 원더라이드 복드라고, 로얄 소드 오브 로브 스파클. 듀란달은 좀 나중에. 오, 우와, 이거 뭐야, 셋이 나왔다. 칼리버! 됐다. 좋았어. 일단 킹 오브 아스, 에? 뭐야, 왜 둘이야? 뭐야, 왜 셋이야? 아니, <laughs> 말 너무 잘 듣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일단 칼리버, 싸워. 됐다! 나왔다! 변신! 야, 변신할 시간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양심 없는 것들아. 아무리를 치고 있으면은? 좋았어, 일단 하나 쓰러뜨렸고. 우와, 뭐야, 데자스야, 이번엔? 야이씨. 니들 이번에 동창회라도 열었냐? 응? 세이버 하차위원회 뭐 이런 거야? 아, 너 말고 너 그리즈덴트도 없잖아. 내 손으로 짜고 있어, 저거. 넌 나중에 렌민이 나오면 싸워줄게. 아우, 좀 가라. 아우, 씨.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아우. 아, 프리미티브로 그냥 단숨에 쓸어버릴까, 씨. <laughs> 짜증나는데, 슬슬. 일단 드래곤 나이트 잠깐 버리고. 솔로몬이랑 스토리우스 때문에 여러 개 필요하니까. 됐다. 우. 자, 사왕 드래곤은 없어? 그렇게 두들겼는데도 사왕은 없어? 너무한데? 야, 이렇게까지 막대한 양은 필요가 없었는데. 와우. 일단 가차 돌려! 자, 어떠냐? 에이, 참. 아, 맞다. 이것들 한번 전부 가차 돌려보자. 뭐 나올지 궁금해. 렌인가? 아니다. 그, 현무신화? 아, 관광검은 안 나왔네. 아, 뭘로 변신할까? 일단 오늘 지오 변신 들어갈라 그랬는데 <laughs> 할 상황이 아닌데, 상황이? 꽤 장난 아니게 먹었네. 어우. 뼈 빠지게 그냥 계속 들어박혀가지고 금방 캐 보람 있다. 왜 서유전이 안 나왔냐? 자, 나왔겠지? 금무기, 금무기. 안 나왔네. 일단 소드라이버 3개는 만들어놔야겠다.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일단 수세검이랑 뇌면검 만들었고, 좋았어. 이제 변신 가보자. 변신!
ライオン戦記。
자, 일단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변신 완료했고, 다음 우리 내가 좋아하는 켄토 변신.
イカズチ抜刀。ランプとアランティーナ。イカズチ一殺。ランプの生徒雷鳴剣イカズチが交わる時、稲妻の剣が
생각해보니까 지금 원래 목적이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잠깐만, 나 오늘 미션 클리어해야 되는데 놀고 있네? 잠깐만. <laughs> 일단 판도라 타워 가자. 판도라 타워 오르자. 아, 위자 소드건. 인피니티 상태에서 위자 소드건으로 싸우는 게 엑스칼리버로 안 싸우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쩌겠어. <laughs> 이 반지가 이거 하나뿐인데. 얘들 못 들어오게 막아. 됐어. 자, 에볼토 1대1 환경이다. 지오에서 에볼토랑 인피니티랑 싸우다가 졌었지? 그 역사 지금 여기서 뒤집어주마. 야, 덤벼. 근데 얘 진짜 가면라이더 세계 여기서는 우바라니까 거의. 봐봐 봐봐. 이거 데미지 그냥 고스란히 다 들어가. 응, 여기 있다. 꽃게. 야, 덤벼 꽃게. 이겼다. 와, 진짜 근데 엄청 쉽네. 난이도 조절을 참 이상하게 해놨어 여긴. 에볼토 쓰러뜨리는 거 다음부터 중급이 아니라 초급으로 해야겠다 그냥. 아, 슬슬 이거 어느 정도 모였으니까 프로젝트 원래 목표는 달성해야겠지 좀. 일단 한 2개 정도만? 게이츠 몇 개만 나와라. 자, 게이츠 하나. 일단, 자, 일단 지오 시공 드라이버 하나 만들고, 다음 지오 갑옷들. 아유, 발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누가 다 때리겠. 망할. 빨간 옷 입은 애들은 다 이러냐? 넌 왜 나와 지금? 넌 지금 차례가 아닌데? 야, 잠깐만. 씨, 왜 저래 쟤. 아니, <laughs> 제 카츠라기 박사님 여기 오지 마세요. 안 나왔네. 어쩔 수 없이 가보자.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변신!
ライドタイム。
예. <laughs> 미오. 아, 이번엔 누구 걸 해볼까? 무슨 아머 써보지? 아, 드라이브 아머 하나 해봐야겠다. 이거랑 블랭크 워치 하나 합치면 이렇게 드라이브 라이더 워치. 변신!
어디 보자. 라이드 워치들. 아, 시계 만들고 라이드 워치 만들고 그래야겠다. 좋았어. 일단 이렇게 하고 라이더 서킷이랑 합치면, 아니 근데 그렇게 많이 캐놨는데 이거밖에 안 돼 딱? 아우 씨, 얼얼하다 참. 자원을 앞으로 얼마나 더 캐야 될지 실감도 안 나고. 아, 이거 지오2 가야겠다 오늘은. 지오2까지만. 라라랄랄라. 유리 나왔다. 이제 이거랑 지오 라이드 워치를 안 가져왔네. 하나 합쳐서 이 미러 라이드 워치를 만들어주고요. 하나 더 없네. 이 지오 라이드 워치랑 미러 지오 라이드 워치를 합쳐주면 이렇게 지오2 라이드 워치. 좋았어. 가자, 바로 변신. 변신! 자, 오마지오 힘의 편린이라고 할 수 있는 가면라이더 지오2. 이상, 우와. 아니, 왜 여기서 힘뽀가 나오는데 푸티티라조차 힘 3인데 이거 밸런스 좀 잘 맞추지 좀. 푸티티라 최소 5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응? 그 greedy 킬러들한테, 응? 야, 이 <laughs> 철곡갱이 6개를 해먹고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이렇게 많이 해먹고. 아, 근데 Book Fragment 그거 얻으려면 지오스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솔로몬한테 갈 수가 있을까 애초에? 나 이거 미션 설계 처음부터 잘못했던 것 같아. 미쳤나봐 내가 그때는. 한 4개 정도만 남겨놓고 남은 라이더 서킷을 다 책으로 바꾸고. 어차피 여기 원하는 대로 하는 건데 뭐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거잖아 애초부터. <laughs> 자, 금무기 은무기 나왔나? 나왔을 리가 없지. 나왔다. 금무기 은무기 좋았어. 이제 사이코 들어가자. 방강검 사이코, 그리고 나서 성검 사이코 드라이버, 그 다음에 엑스 소드맨 해서 좋았어. 그렇다면 자, 천년 전의 검사 그로 돌아갑니다. 변신!
最高発行。
Who is the shining sword?
最高一生。
자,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사이코 섀도우고 나는,
金銀の力を得た輝く 剣最高。
자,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사이코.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야지. 자, 변신?
最高発行。
ゲットカラーズ X ソードマン。
エピソード1フルカラーで参上。
자, 천년 전의 검사 가면라이더 사이코가, 아니 정확히 유리가 가면라이더 검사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그 현대의 히어로랑 합친 가면라이더 사이코 엑스 소드맨. 그 다음 뭐 이것도 있죠?
移動最高。足最高。
フルカラーゴ
다음 이것도 있고.
移動最高。腕最高。
フルカラーゴ
뭔가 사이코 엑스소드맨을 여기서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마구 뭉쳐가지고. 아니 근데 원더월드 스토리 암흑검 프라야미로 그 사왕 드래곤 만들 수 있게 해줬으면 안 됐나? 어? 주스인데! 야 잠깐만, 얘 어떡하지? 일단 쓰러뜨리자. 아, 킹라이온 수세검 유수 가져올걸. 오우, 야, 듀오스 쓰러뜨린 거에서 이게 나오네? 참 무서운 우연이다. 아, 그리고 이거는 파멸의 층 만들어놔야겠다, 미리. 이번에 쓸 건 아닌데 다음에 좀 써놔야, 다음에 몇 개 모아놔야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한 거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할까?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거는 이렇게 됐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최종 보스 판도라 타워의 에볼토를 쓰러뜨려라랑 최강의 부계정 서로 다른 세계의 최종폼, 그 프트티라 콤보랑 그 다음에 무겐다마시, 그리고 나서 인피니티, 이렇게 세 개로 클리어했죠. 원래 극한의 속도까지 클리어하고 싶었는데 이게 파이즈 엑셀이 안 나오더라고요. 참. 오늘 미션을 좀 더 많이 완료하고 싶었는데 좀 많이 못해가지고 좀 아쉽네요. 뭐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중간에 나가셨으면 어쩔 수 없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예. 근데 얘 시간 정지도 쓸 수 있던데.